환생, 그리고 가해자의 삶. 눈을 뜨다. 어둠 속에서 의식이 깨어났다. 숨이 막힐 듯한 공기, 손에 전해지는 차가운 감각. 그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숙였다. 피투성이 남자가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 그리고 자신의 손엔 금속 파이프가 들려 있었다. 이게 뭐야? 그의 입에서 터져나온 목소리는 낯설지 않았다. 그러나 기억은 혼란스러웠다. 차가운 현실감이 서서히 덮쳤다. 그는 가해자의 몸에 들어와 있었다. 가해자의 과거. 민호, 41살. 그의 인생은 늘 버티기의 연속이었다. 프랜차이즈 카페를 열었을 때 그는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당신은 성공한 점주가 될 겁니다. 본사 직원은 미소 지으며 계약서에 도장을 찍게 했다. 처음 몇 달은 괜찮았다. 그러나 곧 본사는 신제품 출시라며 강매를 시작했다. 판매가 부진하면 창고에 재고만 쌓여갔다. 로열티는 빠져나가고 임대료는 올랐다. 아빠, 왜 집에 늦게 와? 딸아이가 묻던 그날, 그는 냉장고에 반찬 하나 없는 현실을 보았다. 아내는 점점 말수가 줄었고 결국 가출했다. 은행 독촉 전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울렸다. 그리고 본사에 도움을 청했지만 돌아온 건 냉정한 답변뿐이었다. 점주님, 이건 본사 방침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그의 분노와 절망은 차곡차곡 쌓여 결국 증오로 바뀌었다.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든 건 저 인간 때문이야. 살인의 순간. 그날 밤, 그는 파이프를 움켜쥔 채 골목길에서 그를 기다렸다. 비가 내리고 차들이 드문드문 지나갔다. 그리고 성공한 듯 폰을 만지며 걸어오는 한 남자. 비싼 양복, 번듯한 구두, 자신을 내려다보는 듯한 얼굴. 대표님. 민호의 입에서 낮게 새어나온 단어. 파이프가 휘둘러졌다. 그는 멈출 수 없었다. 아니, 멈추지 않았다. 에필로그. 서로의 그림자. 쓰러져가는 피해자의 시선 속에 분노와 고통으로 일그러진 민호의 얼굴이 어렴풋이 겹쳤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또 다른 목소리가 속삭였다. 너는 피해자였고 너는 가해자였다. 결국 너희 둘은 서로의 그림자일 뿐이다. 피해자의 마지막 숨결과 함께 새로운 윤회의 바퀴가 천천히 굴러가기 시작했다.